오늘은 난징에서 시작합니다. 모아놓았던 화유물지도 풀어서 돌아주고 있습니다. 도사각만 잡으면서 원치도 않던 화유물지도는 50개 넘게 먹었는데 원하던 풍지도는 도사삼 5시간을 잡고서도 한 개를 못 먹었네요. 원래 인생이 그래. 내가 관심 있는 여자는 나한테 1도 관심 없고 뭐 시간 있냐 물어보면 스케줄이 연말까지 꽉 차 있습니다. 스케줄만 보면 거의 BTS요. 월드스타급 스케줄이야. 하지만 그런 그녀도 나한테는 단 한 번의 기회도 주지 않는 정말 뚫을 수 없는 철벽 반다이크였다가도 잘생긴 기생 오레비 같은 놈들한테는 대한민국 수비수예요. 자동문이야. 최근에 카리나도 뭐 이재욱이었나요? 그 친구랑 연애한다고 하는데 보니까 첫 만남에 반해서 만났다고 하더만요. 씨부레 인생 외모가 전부다. 걔는 고윤정이랑 연기해서 뭐 키스하고 여자친구로 카리나 만나고 남들은 뭐 고윤정 카리나 누가 이쁘냐 고민하고 있을 때 혼자서 그냥 둘 다. 하, 진짜 옛날 베컴 모토로라 광고할 때 난 둘 다에 이어서 이재욱의 난 둘 다. 참 부럽고 아쉽다. 근데 어차피 연예인 아니어도 못 만났을 텐데 뭘 그렇게 아쉬워하냐 할 수 있는데 카리나 정도면 거의 공공재야. 남자 중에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는 누구 하나 민간 소유가 돼서는 안 되는 건데 참 마음이 아프다. 그리고 또 다른 얘기로 변호사가 동시에 여자만 35명을 만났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여기는 그냥 현대판 태조 왕건이야. 솔직히 태조 왕건은 후사 문제 때문에 머리가 아팠는데 얘는 욕은 먹겠지만 결혼한 게 아니니까 헤어지고 나면 뒤탈도 없어서 솔직히 좀 부럽다. 그리고 이게 반대로 여자가 남자 35명 만났다고 하면 그냥 희대의 마포걸레가 돼버렸을 텐데 남자가 그랬다고 하니까 막 능력자 소리도 나오더라고요. 누가 그런 비유를 하더라고요. 뭐 여자는 자물쇠, 남자는 열쇠다. 누구에게나 열리는 자물쇠는 필요 없지만 무엇이든 열 수 있는 열쇠는 마스터키라고. 그런데 그 변호사가 참 대단한 게 나는 거상을 35클라 돌리라고 해도 정신 나갈 것 같은데 그 사람은 여자를 35명 만났다고 하니까 뭐 계획을 세우고 안 들키게 관리하고 하는 게 진짜 괜히 변호사 하는 게 아니구나 싶더라고요. 대가리만 비상한 게 아니라 이 좆대가리도 역시 비상하구나. 불속성 유물 항아리 까서 컬렉션 26개 수집했네요. 컬렉션 완성까지 2개가 부족한데 하나는 각천극 유물이고 다른 하나는 항아리 100개를 까도 안 나오더라고요. 리니지처럼 족가이 설계를 해놨다 싶다가도 공짜니까 이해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각천검 유물만 7개가 나왔습니다. 천왕무기 유물 5개 모으면 다른 원하는 천왕무기 유물로 바꿀 수 있는 시스템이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야, 이거 너무 날로 먹을 생각을 한다 할 수 있는데 애초에 정속성대로 사냥하라고 해서 속성 사냥터 만들어 놓고선 이제 와서 무기 만들 때는 뇌속 말고 풍속 가서 사냥해라 하는 게 그냥 말이 안 돼. 팔자에도 없는 도사삼 샤오링 잡아야 되고 지국 유저들 사이에 껴서 미운 광모고리 새끼 돼버려가지고 아주 짜증이 납니다.
광목 각성한 김에 나들이 겸 발로 사냥 왔습니다. 각성 전에는 한 15초 걸렸던 게 이제는 10초에서 12초 걸리네요. 역시 남자는 능력이다. 아까 말했지만 변호사쯤 되니까 35명이 두 팔 벌려, 아니 두 다리 벌려 만나자고 하잖아요. 각성 광목쯤 되니까 발로는 하룻밤 enjoy 수준, 그냥 몸보신용 전기 뱀장어가 돼버렸다. 각성 광목이 약하다 약하다 해도 다른 각 천왕에 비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지 일반 광목하고는 그냥 차원이 다르다. 근데 말이 많잖아요. 뭐 각성 광목 약하다, 아니다, 약호하지 마라. 근데 둘 다 맞는 말이에요. 각 천왕만 놓고 보면 다른 각성 천왕보다는 훨씬 성능이 후진 거는 팩트다. 하지만 이제 허벤으로 놓고 보면 동급 사냥터에서 얼추 성능이 비슷해서 약호하는 느낌도 들어요. 근데 이게 허벤 구조적으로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다. 다른 천왕들은 뭐 컨트롤 할 게 많더라도 딜러들과 debuffer 혹은 버퍼 이렇게 나눠서 쓸 수 있는데 허벤은 모든 용병들이 다 딜러의 버퍼 혹은 debuffer 역할을 겸하다 보니 각성 광목이 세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허벤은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진 거다. 그래서 각성 광목이 세지려면 대대적인 좀 rework가 필요한데 솔직히 그건 좀 힘들 것 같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홍길동 정도만 좀 rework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허벤 입장에서는 조금 억울한 게 혼자서 3세대 전설장수가 나왔음에도 다른 각천왕이랑 클탐이 비슷하다는 게 솔직히 말이 안 되거든. 그리고 홍길동 써본 사람은 알텐데 이 새끼 그냥 존재감이 없습니다. 마치 학창시절의 내 모습을 보는 듯한. 다음 수업이 체육 시간이었는데 배 아파서 화장실 오래 있다가 늦게 수업을 갔습니다. 근데 선생부터 학생까지 내가 없는지 아무도 눈치 못 채고 체육 수업 진행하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윤일월 우리 반이었어? 약간 이런 느낌. 홍길동이 딱 그래요. 홍길동 허벤이었어? 패시브는 티도 안 나고 딜을 해도 딜이 들어가는 건지 마는 건지 딜을 하는 듯 마는 듯 그냥 꾸안꾸 장수입니다. 그리고 이게 단순 성능의 문제가 아니라 홍길동은 딜러 말고 악바르처럼 패시브로 리메이크 해야 되는 게, 그래야지만 각성 광목을 상향시킬 명분이 생긴다. 예를 들어 제가 회사를 들어갔어요. 내 입사 동기가 월급을 200을 받다가 어느 날 300을 받는 거야. 근데 그게 기본 월급 200에서 300으로 오르잖아요. 그러면 반발심이 생겨. 아니 저 새끼 나랑 하는 일이 똑같은 거 같은데 왜 나는 200이고 저 새끼는 300을 받지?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300을 받는 게 기본급 200에 보너스나 인센티브로 100만 원을 추가로 받는다? 이러면 좀 반발감이 좀 덜하죠. 아, 저 새끼 나랑 하는 게 좀 비슷한 것 같은데 나 모르게 좀 뭐 잘한 거 있었나? 나도 열심히 하면 보너스 받을 수 있으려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야. 약간 조삼모사 같은 거죠. 홍길동이 딱 그래요. 이 새끼가 딜러로 나오면서 허벤은 중광 맹덕부, 보홍, 칠격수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각 항목이 조금만 더 세져도, 아니 허벤은 딜러가 7이나 쳐되는데 각 항목을 저렇게 세게나 만들어서 이게 밸런스가 맞겠냐? 허벤 개사기다. 이런 반발심이 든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홍길동 딜 능력을 거세시켜버리고 완전히 그 패시브로 넘겨버린 상태에서 홍길동 딜 능력만큼을 각 광목으로 상향시켜버리면, 야, 그래도 허벤은 3세대 전설 장수가 패시브로 나왔으니까 다른 각천왕보다 클탐이 빠른 게 맞지. 이 어느 정도 납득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홍길동 이 상놈 새끼가 모든 문제의 원흉이야. 이놈 때문에 각성 광목도 약해지고, 그렇다고 칠격수나 쓰는데 클탐은 다른 각천왕들이랑 똑같고, 그리고 존나 괘씸한 게 가가르를 처먹고 나온 주제에 저항각도 없습니다. 이놈은 그냥 친자 확인 좀 해보자. 가가르 DNA가 섞였는지. 제 얘기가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허벤 지금 AK 업데이트 방향으로 가잖아요. 2년 뒤에 10딜러 써야 돼요. 10딜러. 진짜 매마천왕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홍길동 거세시키고 중성화해서 악바르처럼 패시브로 막 바꿔주고 그 딜만큼은 광목 사냥 시켜주는 쪽으로 가는 게 맞다. 지금부터라도 좀 단추 제대로 좀 끼워보자. 광목 각성도 했는데 변철라 끼는 건 좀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변광목에 주작끼리 주반쌍 껴줬습니다. 허벤은 템에 돈 투자 안 한다. 공명셋으로 날먹한다는 소리가 있는데 그것도 옛날 얘기입니다. 뭐 전두광 담배 피던 시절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지금은 중광 맹덕부 최소 5명은 별자리 외변 해주고 그 값만 해도 천왕셋 하나 정도는 나와요. 나도 마음 같아서는 욕먹더라도 날먹하고 싶죠. 근데 육문부터는 날로 먹으려고 하면 그냥 몸이 상해요. 익혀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가성비 있게 세팅하려고 중남부동은 풀철라 껴주고 광목 맹획 데이덕은 3주작에 천기 변광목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풍지도 얻으려고 샤오링 와서 사냥하고 있습니다. 전편에도 얘기했는데 이런 잡몹들 정속성 아닌데도 잘 잡는다고 뭐 각성 천왕 사기다 이지랄을 해버리면 그냥 할 말이 없어요. 해주고 싶은 말은 어디 가서 뭐 논쟁할 일이 생겼다 싶으면 그냥 아가리 오버로크하고 가만히 있어라. 근데 최근에 같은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이 전속으로도 그렇고 댓글로도 이 상단 운영 해볼 생각 없냐, 대방 자리 줄 테니까 운영만 해달라, 방투 같은 거는 본인이 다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왔는데, 사실 거상 상단 컨텐츠로 뭐 할 게 없기도 하고 변장 달고 나서서 뭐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해서 그냥 거절을 했습니다. 아니 뭐 그냥 대방 장판만 달고 바지 사장 느낌으로 하는 건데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도 했다가, 이 사람이란 게 말이죠. 아무리 처음에 이제 호의로 시작을 했어도 언젠가는 거기에 대한 좀 책임을 져야 할 때가 온다. 단순 호의로 대방? 뭔가 목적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저희 어머니조차도 어느 날 갑자기 오늘 저녁은 뭐 치킨이다 하고 치킨 시켜줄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이게 웬 개꿀? 하고 맛있게 먹고 나면 이제 와서 얘기를 하죠. 영탁 콘서트 티켓팅 좀 해달라. 나를 그 목적 없이 사랑하는 아가페 사랑을 주는 우리 마마조차도 이 호의에 대한 대가를 원하는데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의 호의 살짝 경계가 된다. 드라마 중에 이제 비밀의 숲, 아주 명작이죠. 거기서 이제 창크나이트의 명대사가 있습니다. 한번 읊어드릴게요.
모든 시작은 밥 한 끼였다. 그저 늘 있는 아무것도 아닌 한 번의 식사 자리. 접대가 아닌 선의의 대접. 돌아가면 낼 수도 있는, 다만 그날따라 내가 안 냈을 뿐인 술값. 바로 그 밥 한 그릇이 술 한 잔의 신세가 다음 만남을 단칼에 거절하는 것을 거부한다. 미친 명대사죠. 사실 저도 압니다. 진짜 그분이 저한테 뭘 원해서가 아니라 진짜 호의나 아니면 컨텐츠를 만들어 주십사 하고 권유를 한 거겠지만 나중에는 본인도 모르게 그 호의에 대한 보답을 원하는 날이 올 수도 있다. 저도 가끔 뭐 굿네이버스나 이런데 후원을 아주 가끔 뭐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생각으로 한 건 아니지만 뭔가 이런 일을 하고 나면 나에게도 좀 좋은 일이 생기지 않을까 하라는 기대를 마음속으로 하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본능인 거죠. 그래서 그런 고마운 마음만 받고 그래도 혹시 나중에 마음이 바뀌어서 뭐 하고 싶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제가 한번 부탁을 드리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각성 광목과 홍길동에 대한 제 생각 말씀드렸는데 완벽히 뭐 내 생각이 맞다 이런 건 아니지만 앞으로 허벤의 미래를 생각해 봤을 때 더 이상 딜러 추가는 그냥 개막장의 길로 가는 거라 생각을 하고 좀 현명한 방향으로 업데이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